그러게.
이게 왼쪽이 요구르트, 오른쪽이 우유. 커피 푸딩, 밤, 밤 팥?
뭐지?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는데?
어, 음, 이걸 까는 거 아니야?
만져봐.
이거 빼, 이렇게 빼는 거 같은데. 내가 뺄까?
뺄 수 있으면 빼봐. 도전.
그래서 길어서 할 수 있어. 어, 된다. 이렇게.
응. Good. 나도 먹어?
응, 보이게.
보이게? 음.
헐, 일본어다.
오.
시원해?
음.
응. 어, 맛있다. 맛있다. 음, 맛있는데.
목말랐어. 잘 먹네.
응,
새 저녁이구나.
응,
먹어볼까, 이것도?
응,
아, 숟가락 두 개 줬구나. 얘도 먹으라고.
응.
이거 팥이야.
완전 파, 팥 그거네. 팥을
핸드폰 움직이면서 찍어.
이렇게 푸는 거?
우와. 우와, 팥 안에 뭔가 들어있어.
어. 찍어 크림 살짝. 맛있어?
음.
어, 떡이네.
떡이야.
오.
음, 뭐야, 팥, 팥떡이야, 팥떡.
강추한 이유가 있네.
음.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커피를 부어?
음.
헐.
시작했어?
어. 에이에스엠알.
나이스. 아우, 와. 야, 이게 전체가 다 그거네.
되게 진하게 했다.
야, 이거 밀크인가 보다, 그러면.
음.
이게 커피 푸딩이고, 크림인가 보다.
음. 그럼 한 입 먹고 찍어보자.
그래, 먹어봐.
원래 했나 그냥?
응.
Oh my god.
단단하지?
Oh my god. 양갱이 같아, 양갱.
맛있어?
오, 좀 쳤다.
그래?
오. 어, 이거 밀크 무조건 먹어야 돼.
오. 그러니까 밀크 부어서 먹어야 된다고?
음.
부어봐, 부어봐, 부어봐.
오, 좀 쳤다. 먹어봐, 먹어봐. 먹어봐.
좀 퍼줘.
얇게 퍼줄까?
응. 오, 음, 완전 블랙커피구나.
음.
음, 진짜 커피 푸딩이네. 찐으로. 별로 안 달고.
오천 원. 오천 원 할만하네. 그냥 아메리카노네.
음, 그러면 커피를 먹, 우리가 딱 커피, 커피를 샀네? 야.
어. 얘 섞는다?
응.
아, 이거 너무 섞으면 또 별로일 수 있어.
부어, 부어.
연유 같아, 연유.
크림. 와우. 유후.
이거 미끼.
아, 나눠주는 거야?
음.
그래.
먹어봐, 이제.
응, 응, 음.
나도 막 섞는다.
아씨, 어때?
아씨. 음.